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전라북도 새만금 야영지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잼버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 전라북도 새만금에서 어, 올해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십이 일 동안 어, 전 세계 청소년들이 야영을 하는 활동이고요.
새만금에서, 네네.
올해 백칠십 개국 오만, 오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네,
어, 네. 백칠십 개국 오만 명이 넘는, 네,
그래서 한 장소에서 같이 텐트 치고 야영하면서 교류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보이시다시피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면서 네, 청소년들 교류 활동의 장입니다.
교류 활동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저희 뭐 청소년 잼버리 대회라고도 하는데요.
네네.
각국에서 제-, 스카우트 대원들이 갈고 닦은, 어, 야영 기술들 이런 그런 것을 원래 뽐내는 자리라고 해서 잼버리 대회라고도 하는데요.
야영 기술들을, 네. 잼버리 대회, 아, 네.
네, 그 잼버리장에 오면은, 어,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청소년들이 서로의 각자의 언어 그리고 또 하나의 스카우트라는 하나의 언어로 서로 소통을 하면서 말이 안 통하더라도 이렇게 그 스카우트끼리는 좀 맞습니다.
나 느낄 수 있는 뭔가가, 네네네네네.
이렇게 활동하는 건 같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저희가 그리고 특히 전라북도에서는, 어, 전라북도 내에 있는 시군들을 다 활용을 해서 영외 활동장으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 네네.
네, 그 우리나라에 방문하는 청소년들에게 전라북도도 소개를 하고 다양한 어, 먹거리나 활동들을, 어, 경험을 하게끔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세계 대원들이 제일 기대하는 케이팝, 네, 케이팝 콘서트도 개최될 예정이어서 네, 누가 방문할지는 아직 비밀이고요.
케이팝. 음. 아, 케이팝 콘서트도 진행이 되는군요. 네네. 근데 참여는 대한민국에 있는 청소년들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나요? 아니면
대상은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가 대상이고요.
스카우트여야만 하-, 참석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스카우트 대원만 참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네.
네, 저희가 오월 십구일부로 참가 신청은 끝났지만, 어, 참가 신청 대상이 아니거나 신청을 못하신 분들 위해서 일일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일 방문이라는 게 또 있군요.
네, 일일 방문을 하고 있고요.
아, 요렇게 일일 방문이요?
네, 저희가 팔월 일, 팔월 삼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팔월 육일을 제외한 날짜에 방문을 가능하시고요.
네네. 음.
오월 삼십일일까지 어, 얼리 버드 신청 기간이어서 할인된 가격으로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음. 아, 비용이 있어요? 얼마를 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비용은 네, 보시면은 만 십사 세 이상 만 팔천 원이고요.
네네.
얼리 버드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이고.
네.
아, 전라북도 도민은 무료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도에서 지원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네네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나, 아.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청소년들은 몇 명이나 참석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청소년 약 삼천 명 정도,
삼천 명 정도. 아, 그 오만 명 중에 삼천, 삼천 명 정도가 참석을 하는 겁니다.
예, 영국에서 한 오천 명, 미국에서 한 이천오백 명 정도 참여를 하고요.
아.
나머지 국가들에서도 한 명 참가하는 나라도 있고요.
아. 아, 진짜로요?
열 명 참가하는 나라도 있고, 우리 영국처럼 오천 명이 참가하는 나라도 있어요.
아, 네. 아, 그렇, 그렇군요. 하여튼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